네, 이제 사단법인 한국교육백 창립을 맞이하여 한국교육백의 자문위원장 심성보 부산교대 명예교수님의 굵고 짧은 기념 특강이 있겠습니다.
예, 굵은 것이 무엇이고 짧은 것이 <laughs> 무엇인지 감은 잡힙니다만은 인생이란 것이 잘 안 되는 게 또 현실입니다. 어, 참 오늘 보니까 어, 교육감님 얼굴 보니까 옛날에 억압시대는 다들 어, 상당히 고통을 당하고 어, 아마 좀 여기 종로 와이엠씨 앞에서 항상 형사들이 들끓었는데 오늘 보니까 국가 권력의 한 부분이 되어가지고 이렇게 그것도 한두 명도 아니고 상당히 전국의 교육을 주도하는 권력의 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나 그 권력의 한 부분이 이제 자유를 맞았지만 그 자유가 아, 불안해지지 않기 위해서 이 불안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아, 이 주어진 자유를 잘 향유하지 못하면 아마 우리는 하등동물로 전락할 것 같습니다. 아, 따라서 오늘은 새롭게 저도 두 차례, 그것도 한 차례도 아니고 두 차례 해직을 당하면서 이렇게 머리까지 하얗게 됐습니다. 아, 그때 검은 머리에서 이제 하얀 머리로 나타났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제 제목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민주시민교육 이렇게 저한테 주제를 주었습니다. 저는 최근에는 선진국을 많이 여행했습니다만 최근에는 후발국가를 많이 여행했고 작년에는 남미, 올해는 방학 때 아프리카를 다녀왔습니다. 어, 선발국가 미국, 핀란드, 그리스를 방문할 때는 얼굴이 하얗고 또 아무래도 하얘니까 깨끗해 보이고 그래서 민주주의를 훨씬 잘하는 것이 보였습니다만은 그 나라도 우리만큼 문제가 많은 나라인가를 깨달았습니다. 밑에 썼습니다만은 저는 하버드 대학 국내 서점을 갔을 때 제 취미가 여행 가면서 책 사는 게 일이고 책 사는 걸 밤에 저 집사람이 콜콜 주무실 때 스탠드 켜고 저는 책 보는 게 일입니다. 아, 그런데 하버드 대학에서 국내 서점에 인문학 관련 책이 하나도 없다는 것이, 아니 하나도 없다는 말은 거짓말이고 제가 두 권밖에 못 샀습니다. 그 충격은 저는 상당히 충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트럼프가 출연하는 걸 보고 바로 하버드 대학에 인문학 책이 없는 것 같고 연관되는 것 같은 상상을 일으켰습니다.
아, 그래서 그 이후에 그 충격이 우리도 그렇게 될까 싶어서 제가 부산교대에 인문교육학과를 만들었고 지금 입학생이 이십 명으로 늘 만원이고 칠십 대 할아버지, 할머니, 사오십 대 일반 주부를 비롯하여 신부, 형사, 목사, 교도소 교정직, 지금은 물리치료사까지 와서 인문학 강의를 들어보면서 물리치료가 훨씬 잘 되고 돈을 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손을 만지면서 영혼이 없고 정신이 없을 때 손은 자기 스스로가 병이 걸리는데 일주일에 인문학 수업을 듣고 즐겁게 상당히 치료가 되고 해서 환자 수가 엄청나게 늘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시장 만능주의 시대에 인문학이 더욱 중시되고 있다는 반증일 겁니다. 사 년 전에 저는 민주주의의 원조국가라는 그리스를 방문했는데 제가 가는 곳마다 화염병이 난무합니다. 또 제가 가는 곳마다 대통령이 죽는 경우도 있고 수상이 죽는 경우도 있어서 제가 외국 나가기가 겁납니다. 그래서 제가 북한을 지금 갈 생각이 없습니다. 지금 가면 엄청난 소용돌이 치기 때문에 지금은 방문할 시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민주주의의 원조로 하는 소크라테스가 탄생한 그리스 갈 때 화염병을 던지고 계속 던지는 걸 보고 도대체 민주주의가 화염병으로 바뀌는가 싶어서 상당히 마음이 아팠습니다. 우리는 조용히 촛불로 평화롭게 해결했는데 저도 광화문에 올 때마다 화염병 뜨고 싶은 아, 과거의 돌이 생각났습니다. 그래도 참기라고 참았더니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이 열렸습니다. 삼 년 전에는 또 영국을 방문했는데 또 브렉시트 때문에 계속 던지는 화염병 던지는 모습을 봤습니다. 아, 저는 영국에 갔을 때 이유 탈퇴하는 모습과 그걸 둘러싸고 던지는 그 모습을 보고 지금 현 보수당 정부가 다시 과거의 제국주의 시대로 돌아가는 징후로 보여서 상당히 불안하기도 합니다. 정치적 상황, 정치인들의 모습과는 별개로 또 한편에 미국의 하버드 대학 달리, 아, 여기 하버드 대학 나오신 분 한 분 계셔서 마음이 아픕니다만은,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오실지 모르고 썼습니다. 어, 영국의 대학 근방에는 책방이 엄청나게 인문학과 관련 책이 엄청나게 많은 걸 보고 아, 영국은 희망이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국주의에 대한 반성이 상당히 있는데 반해서 미국에는 지금 반성이 없다는 역설적인 현상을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무려 영국 런던에서 백여 권을 샀습니다. 제가 돈 많아서 산 거 아닙니다. 가방에 다 넣지 못해서 우측에게 소포로 붙여야 할 정도로 이렇게 저는 책 사기를 좋아합니다. 집사람과 더불어.
아, 그래서 지난해 남미 여행을 했을 때는 사 차 산업혁명의 방해에 대해 깊이 여행했습니다. 어, 페루의 잃어버린 공정도시 마추픽추 현장을 방문할 때는 원주민의 조상들이 영영이 다살한 것 같아서 마음이 매우 슬펐습니다. 그날은 또 하필이면 비가 주룩주룩 내려서 슬펐습니다. 일제 삼십육 년의 지배를 받았던 우리에게 더욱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잉카 제국은 스페인의 삼백 년이 넘는 지배로 원주민의 영성문화만 남았고 이제 흔적도 없이 유적만 남아있습니다. 저는 그걸 보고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영성문화가 기술 문명의 패배였기 때문이라고. 총교세라는 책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제레드 다이아몬드 교수는 기술의 열악함이 국가의 인종의 소멸을 가져왔다고 증명해 보였습니다. 약소국이 강대국의 지배를 받지 않으려면 기술의 힘을 길러야 되기 때문입니다. 기술로 승리한 나라, 기술로 망한 것이 역사가 증명해 줍니다. 스페인이 그랬고 포르투갈이 그랬고 미국의 전 멸망은 바로 지금 정신 차리지 않으면 멸망의 날이 얼마 안 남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전 그래서 다음 단락에 과학기술은 생산력 발전에 엄청난 결정적 역할을 해주지만 국민의 생활을 윤택하게 하지만 그 기술을 획득한 나라는 지금 정의로운 나라인가요? 평화로운 나라인가요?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이들 나라들은 역사의 뒤안길로 다 사라졌습니다. 그 이유는 기술의 윤리적 문제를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 하버드대학 교수 나옵니다. 다중지능을 제창한 하버드대학의 가드너 팔 쪽입니다. 과학기술이 희망이고 촛불이 축복인 동시에 재앙이고 저주이기도 하다고 역설하였습니다. 그리고 인문학자 유한 하라리 교수는 한국에 온 바 있습니다마는 이분은 사피엔스에서 이런 얘기했습니다. 현명한 선택할지 여부는 우리 모두의 손에 달려있다. 인간이 현명한 선택을 한다면 그 혜택은 무한할 수 있지만 어리석은 선택을 한다면 인류의 멸종을 이라는 엄청난 비용을 치를 수 있다 했습니다. 우리는 유태인 대량 학살이라는 인간이 개발한 기술로 다른 인종을 무차별 학살한 제노사이드, 최근 일본의 강진으로 발생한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의 방사능 유출사태는 그걸 잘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결론은 과학기술 교육과 함께 인문교양 교육이라는 양축으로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이를 병렬적으로 가르치는 게 아니라 각자의 독자성 인정하면서도 융복합적으로 가르치는 통습교육이 절실하다. 제가 십오 년 전에 통습교육을 주창하는 총장 나섰다가 떨어졌습니다.
아, 대학에 이런 분절적인 교육을 하고 칸막이 많이 치여져 있어가지고 그래, 그 속에서 양성받은 학생들은 비빔밥 만들기 정말 어렵습니다. 고통스럽습니다. 무엇을 먹어야 될지 음식은 많은데 고를 줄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살아 교육민주화 운동을 일으키고 혁신교육을 일으키는 현장에 참 대단한 분이 계시기 때문에 한국이 유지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다음 단락에 오늘날 세계교육을 주도한 STEM, Science, Technology, Engineering, Mathematics, 이거는 인문학이나 사회과학에 들어있지 않는데 오늘 아직 스템이 세계교육을 지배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스템을 넘어 아트 그리고 liberal arts를 포함한 스팀 교육으로 나아간다는 주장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기술 창의성을 넘어 사회성, 사회적 창의성으로 나가야 할 겁니다. 그런데 우리 현실은 사회정의, 신뢰, 상호존중 등 사회자본, 사회적 자본이 충분, 취약한 사회에서 우리 사회에서 기술 성장은 사회적 갈등과 빈부격차를 더욱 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 그래서 위험스럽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합니다. 피곤하기도 합니다. 또 이런 교육을 아이들이 지금 받고 있습니다. 국가교육정책의 이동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단락에 경제 성장만을 위한 국가주의 시대나 백 년 전 기술적 근대를 앞섰던 개화파, 영성적 근대를 내세웠던 개벽파, 통합파가 있습니다. 이 양자가 끝장을 모르고 싸운 결과가 오늘 일제 식민지로 돌아왔고 지금도 우리는 그 상황에 있지 않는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영성적 근대를 쓰던 개벽파, 통합파는 기술을 너무 무시했고 기술을 중시했던 개화파는 정신을 너무 소홀히 했기 때문에 이 양자가 지금도 마찬가지 국면 안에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구조. 작년에 저는 이천구 년 얼마 전에 이월 칠일부터 삼월 일일까지 아프리카를 다녀왔습니다. 아, 저는 아프리카를 다녀와서 또 슬펐습니다. 기술과 지식의 문제가 아프리카에서는 엄청나게 중요한 사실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교육열이 너무 약한 것이 문제라면, 그런 애들은 교육열이 너무 약해서 학교로 잘 오지 않은 게 문제라면, 지식의 중요성을 모른다고 한다면 아프리카는 백인들의 노예에서 벗어나지 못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흑인들의 백인들로부터 해방을 위해서 무엇인가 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명예퇴직됐으니 한번 아프리카로 떠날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교육일의 강제 문제라면 우리 경우는 교육일에 너무 강제한 게 문제입니다. 지식이 너무 넘쳐 타리라는 생각을 여행을 타면서 줄곧 나의 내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는 올바른 지식이 없고 쓸데없는, 써야 할 데 없는 지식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아프리카 달리 역설적으로 배운 지식을 지혜와 교양으로 전환시키지 않으면 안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식이 교양으로 발전하려면 인격과 시민성을 겸비해야 되는데 학교에서는 과연 인격과 시민성을 결합한 지식교육을 하고 있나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보기 때문에 상당히 심각한 현상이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교사도 지식교육에 입시 위주교육에 익숙한 교사들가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중학교 때까지는 그래도 인격과 지식이 있다가 고등학교만 들어가면 순식간에 삼 년간 바뀌는 것 같습니다. 특히 팔학군, 우리나라를 지배하는 강남 팔학군이 상당히 그걸 웅변으로 지배하는 것 같습니다. 아, 시간이 계속 가기 때문에 그래서 마지막 제일 밑에 육, 구 조. 그래서 제 결론은 아, 국가에게 지식교육과 아동중심주의, 진보주의 교육이 과도하게 분리돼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지식교육과 창의성 교육이 분리되면 안 될 것 같고, 지식이 세상을 변화시키려면 교사는 지식생산의 주체가 돼야 되고, 따라서 무엇보다 국가는 교사가 지식생산의 주체가 되도록 해야 되고, 사상의 자유를 주고 정치적 자유를 줘야 되는데, 현재 우리 국가 중앙권력은 교사에게 지식 생산자로서의 사상의 자유와 정치적 자유를 잘 주지 않아서 지금 어려움에 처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저는 지금 제가 보는 현 정치적인 국면인 것 같습니다. 교육감님은 비교적 진보적인데 중앙권력은 지금 진보적이지 않습니다. 그것이 지금 사태를 더욱더 어렵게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십 조. 두 번째, 아프리카를 여행하면서 시민사회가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한국에 있을 때는 시민사회가 운동을 하면서도 이렇게 중요한 걸 모르고 비교적 네거티브한 국가 권력에 감시만 했는데, 아, 시민사회가 아니니까 아프리카는 부정부패가 만연치 않습니다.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권리의식, 책임, 실천, 정세 모델은 citizenship, 시민성, 시민의식이 무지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 시민단체가 발달하지 않으면 아프리카를 부패한다는 생각을 갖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노동자 출신의 초등교육도 제대로 안 받은 브라질 룰라 대통령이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또 사회주의국가인 짐바브웨 무가베는 얼마 전에 또 감옥에 갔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가족여행할 정도로 부패했습니다. 바로 삼십 일간 사회주의 정권의 대통령이 됐습니다. 오늘 아프리카 이런 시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남아공은 만델라 죽고 난 뒤부터 지금 흑백 간의 분리가 극복되느냐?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마지막 단락에 썼습니다마는 무능과 부패, 직업교육을 제대로 받지 않는 노동자들이 남아공의 경제력을 끌어내지 못하면서 국민의 절반 이상이 빈곤층입니다.
공항 주변에 시끄러운 데에 빈민층이 절벽에 날 수 있고 백인들 곳곳에서는 철조망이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동물을 방지하는 철조망인 줄 알았는데 이게 다 도둑놈 막기 위한 철조망입니다. 이게 바로 흑인이 진정한 자유인이 되지 못한 거죠. 법적으로는 해방이 되었지만 여전하게 백인의 지배를 받고 있는 게 지금 흑인의 세상입니다. 아, 그래서 인구의 팔십 퍼센트를 자라는 흑인의 의식이 이전보다 나아졌지만 시민의식이 높지 않아 부패를 방조한 측면이 있지 않는가. 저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교육민주화 운동을 활발하게 한다든가 학교 현장에 아이들을 위한 열심히 진중하게 새로 태어나지 않는다면 저는 박근혜 유형 또 나타날 것 같은 위협을 느낍니다. 저는 그래서 니에레와 만델라 이후 지금 지도력, 지도력 부재로 인해서 지금, 어, 지금 다른 대통령 달리 탄자니아의 우자마 정신, 단합과 자립경선을 이어가고 마을 공동체 정신을 이어가고 또 인간의 존엄과 인간다움, 상호관계성을 위한 만델라 정신이 지금 새롭게 조명되고 그네들에 대한 추모 분위기 있고 연구 분위기 있는 걸 봐서 우리에게도 우리가 잃어버린 정신이 뭐가 있는지를 다시 찾을 때 아니겠는가. 저는 그런 측면에서 사 차 산업혁명이 미래의 세계지만 내용이 많이 있지만 정신적인 부분과 결합하지 않는 사 차 미래 교육을 하게 되면 상당히 그것도 위험할 거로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십일 쪽 마지막에 프랑스 정치철학자 토크빌은 민주주의가 요구하는 마음의 습관을 시민들이 제대로 발전시키지 않으면 민주주의가 실패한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민주주의 제도를 지키는데 그처럼 제도교육과 아울러서 십이 쪽에 마음의 습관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튼 우리는 좋은 사회, 정의로운 사회를 위해서 좋은 학교상 정의로운 교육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십이 쪽 마지막으로 에, 지금 마을 교육공동체 운동이 많아지고 있고 지금 상당히 새로운 분위기로 있는 것 같습니다. 십삼 쪽에 아, 물론 혁신학교 운동이 지금 많이 벌어지고 있지만 두 번째 마지막에, 마지막에 있습니다만은 이런 운동이 학교 교육사에서 엄청난 중요한 역할을 하겠습니다만은 아직까지 제가 볼 때는 혁신학교 운동의 철학적 사상적 토대를 튼튼하지 않으면 상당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혁신학교 강의를 가고 혁신학교 대학을 가게 되면 상당히 지쳐있는 모습을 봐야죠. 이게 제도적으로 받지 못하다든가 상당히 관행적으로 혁신학교 운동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움에 처해 있는 걸 상당히 우리는 면밀하게 들여다봐야 되겠습니다.
아름답게 혁신학교 운동이 취하기에는 상당히 위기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잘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십삼 쪽에 오 쪽에 보게 되면 십삼 쪽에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소크라테스를 죽음에 이르게 하는 우정이 되지 않으면 시민적 역량을 갖춘 민주시민, 즉 공중을 출현시켜야 되겠죠. 마이크 풀러는 학교 교육은 왜 실패하는가에서 이십일 세기 학습 역량으로 사실을 넘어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Collaboration, communication, creativity, critical thinking, 그리고 캐릭터와 시민의식, citizenship을 강조하는데 우리는 마지막 네 번째 줄에 최근 출범한 교육부의 미래교육위원회는 사실만을 강조하고 있는데 장밋빛 테크노스테이트의 위험성을 반복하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오늘 국가교육회의 나왔습니다마는 그 자료에 보면 미래사회를 정보지능사회로만 문제 해결했는데 제가 말하는 시민성, 인성 부분은 어디다 위치시킬 것인지 좀 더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 될 거라고 봅니다. 저는 민주화가 이렇게 정보화 사회로서 이전에 정보 사회론에 반복이 되면 저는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십사 조에 그래서 저는 결론적으로 인간적 성숙을 위한 인성교육과 정치적 성숙을 위한 시민교육을 동시에 필요하는데 우리는 불필요하게 민주시민교육 강조하는 이 시기에 우리가 혹시나 인성교육 진영과 그것들이 보수라고 해서 우리가 이거를 소홀히 하면은 저는 또 이거는 소모적으로 봅니다. 인성교육이 보수의 전념일 수 없고 민주시민교육이 진보의 전문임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사람도 돼야 되고 시민도 돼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정직해야 되고 동시에 정의로워야 됩니다. 사람은 되었지만 시민이 되지 않거나 시민은 되었지만 사람이 되지 않다면 온전한 사람도 온전한 시민도 아닐 겁니다. 혹시나 우리는 정치적으로는 성숙도 있지만 인간적으로 성숙되지 않는 사람이 혹시나 있다고 한다면 교육 민주화 시대에 우리는 교육 민족 민주 인간화에서 인간화는 구호로 외치고 진짜 인간이 안 되지 않다면 우리는 어떻게 할 건가. 그래서 민주화와 인간화가 분리되지 않도록 우리는 다시 많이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단락에 이제 우리 어른부터 교육자 자신부터 먼저 새로운 인간, 새로운 시민으로 다시 태어난다. 우리 어른들이 새로운 사람의 시민으로 재탄생하지 않는다면 아이들은 새로운 시민으로 이끌 새로운 존재로 태어나지 못할 것이다. 이제 국가를 감시 견제할 수 있는 민주적 시민사회를 공고히 해야 하고 저마다 서 있는 자리에서 사람이자 시민으로 온전히 살아야겠습니다. 이제 강장민주주의는 가정의 민주주의, 학교의 민주주의, 그리고 마을 민주주의로 진화 발전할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야 촛불혁명이 완성될 거라고 봅니다. 감사합니다.